네, 저는 경남 거제시 옥포동에 나와 있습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요, 근린상가 시설 되겠습니다. 자, 현재 앞에 보시면은 옥포 국제시장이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는데요. 오늘 해당 물건은 요 국제시장 입구에서 불과 한 30m 정도 좀 떨어진 곳에 자리하고 있는 오늘 해당 물건 되겠습니다. 현재 보시면은요, 조금 빌라처럼 이렇게 좀 생겼는데요. 오늘 해당 물건은 2층에 자리하고 있는 근린상가 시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2층에 202호 되겠고요. 대지가 19평에 건물 면적 30평입니다. 2009년도에 준공이 된 건물 2층에 자리하고 있는 오늘 해당 물건 되겠습니다. 불법 좀 용도 변경을 해가지고 좀 주거 용도로 이렇게 좀 세 개로 나눠 가지고 좀 사용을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. 네. 자, 한번 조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
또 앞쪽에 2층에 202호라고 보시면 되겠네요. 전체적으로 봤을 때 건물은 뭐 비교적 양호한 그런 상태인 것 같은데 현재 뭐 좀 관리가 좀 제대로 되고 있지 않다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현재 보시는 방향 정면에서 2층 부분이 오늘 해당 물건 되겠습니다. 저 뒤편 쪽에는 또 201호 인 걸로 그렇게 보여지네요. 네, 용도 변경이 되어 가지고 주거하시는 분이 계시는 것 같기도 하고, 예, 그렇네요. 네, 뭐 시장의 활성도도 좋고 위치도 좀 나쁘지 않은 것으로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. 자, 영상은 뭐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